뭐가 샀어요.
타다 이렇게 귀엽게.
진짜 열을까요? 하나하나? 대박. 잠깐만.
상하이에서 나와 있는 특파원 텐 섹션입니다. 지금 제가 음, 관심 있는 것과 저 취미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피규어, 이거는 중국 처음 왔을 때는 첫 번째 구매하는 피규어. 이젠 내 마음 간다. 그래서 루이 안에 들어있을 수 있게 한 버가 샀어요. 그냥 뽑지 않게 딱. 오늘 특별하게 제가 하나만 언박싱 해볼까요? 언박싱. 타다, 이렇게 귀엽게 보면 한 마리가 루이 같이 생기는 코인이 있거든요. 아마 예. 진짜 열을까요? 하나하나? 예. 네, 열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에 대박. 잠깐만. 루이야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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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루이 나왔어요.
원래 이렇게 열면 안 돼요. 근데 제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. 이렇게. 와, 리언! 리언이다, 리언! 리언이다! 하는 이런 귀여운 색깔 많은 캐릭터. 세 번째 박스는 그 핑크팬더. 되게 기- 너무 귀여, 귀여워요. 많이 산 이유는 저, 돈 낭비한 거 아니에요. 이런 작은 것들 저의 집 인테리어 되고 귀여운 것 같아요.
두 번째 제가 들고 있는 취미는 향수, 향수 모으기. 뭐 한국에서 가져온 것도 있고, 이거 한국에서 숙소 원래 있던 거, 이것도 원래 있던 거, 이거는 선물 받았어요. 데님도 있고. 진짜 향 너무 좋아요. 중에서 구매하는 향수가 이 세 개입니다. 딴! 이거는 좀 뭔가 밝은 옷 입을 때 이 향수가 너무 잘 어울린 것 같아요. 좀 달달하고. 이거는 검정색 입을 때 뭐 레더 같은 거 되게 가죽이랑 잘 어울린 것 같고, 이 향은 데님 옷 입을 때 많이 써요. 제가 좋아하는 향수. 지금까지 텐트파원입니다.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